자, 스테이지 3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이번엔 또 스피어 대가 또 4개가 필요한데, 야, 닌자는 또 벽에 붙을 수가 있네요. 아, 뜨거라 개. 아, 죄송합니다. 욕한 건 아니에요. 개라고 그냥 개. 개가 말이야 이럴 때 쓰는 개. 좋아요. 첫 번째 스피어는 과연 어디 있을까요? 여기는 1업. 뭐야?
아이, 못 먹었잖아, 씨! 마이너스 눌러보라고요? 아이, 나가잖아, 개! 개새끼야! 너 때문에 장을 버렸잖아! 이런 패럴러 개 같은.
좋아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집중, 집중.
뭘 깝쳐, 이.
좋아, 좋아, 좋아. 고객님 별로 관심 없었지만 군대를 갔다 오셨나요?
관심이 없으면 왜 물어봐, 이 자식아! 관심 있다고 빨리 말해봐. 변태 같은 새끼. 빨리 관심 있는 척을 해보시지! 지금 너는 관심 없는 척을 하고 있어.
좋아요. 저 군대 갔다 왔을까요? 안 갔다 왔을까요? 갔다 왔습니다. 저는 군필이라는 미필 아니라는. 잘했지? 야, 군대는 일찍 갔다 와야 돼요, 여러분들. 남성분들 혹시 미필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꼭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다.
일찍 갔다 와, 멍청한 자식들아. 일찍 안 갔다 오니까, 어?
일찍 갔다 오는 게 속 편합니다. 야, 창 어디 갔니? 나 갖다 버렸니? 대헷 대헷.
아, 잠깐만. 좋아요. 일로 가겠습니다.
대헷!
Good. 스피어 찾기 쉽네. 어! 커터? 아, 커터, 이씨. 좋았어. 꺼져, 임마.
샷!
쏴! 다시. 쏴! 쏴! 아! <laughs> 뭐야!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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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렇게 가는 거구만. 아이, 겁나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하고, 튀어야 돼. <laughs> 하나, 둘, 핫다다다! 아! 아, 씨. 아, 커터 날리면 된다고요? 몰랐어. 멍청했어. 미안해. 내 잘못이야. 형이 응용력이 없어. 미안해. 잘못했어.
아니, 먹히기 싫다는. 아, 나.
하, 갑니다. 죄송합니다.
겁나 어렵네 이거. 아, 폭탄을 올려놓고 그 방법을 몰랐구만. 내가 가면 되겠지. 좋아. 정말 난 천재야. 아, 겁나 힘드네. 잠깐만. Let it go. 아, Let it go. 터진다! 터진다! 아, 터진다! 침 뱉지 마요. 아, 침 뱉지 말라고!
아, 가리침 공격. 테테테테테테테테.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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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하핫. 뭐요? 깝침? 뭐야 또 이건. 두 번 눌렀다고요 제가? 아, 이러면 되구나. 응용력이 겁나 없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응용력이 제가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진짜 응용력 없다 인정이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깼어요 여러분들. 여튼 깨면 되는 거 아닙니까? 깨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대헷!
다마살 4스테이지 가겠습니다.
유후! 우후!
안돼. 물 아까워. 물 내꺼. 스파크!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갔네? 찐빵.
맛없어.
아, 안돼.
하세요! 하세요! 다시 해야지.
보십시오. 이게 바로 제 실력이죠. Good job. 아, 워터 얻고 싶은데. 좋아, 열. 새로운 거 얻어야지. 오. 오, 높이 가고 있어.
헤헤, 요건 몰랐지 멍청한 새끼들아.
자, 여기서도 나이스 지림샷. 이제 없나요, 여기는? 여기는 없는가 보나요? 다음 스테이지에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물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자, 열쇠를 가지고 있죠? 누가 빨리 가냐 문제인데 제가 먼저 빨리 가겠죠, 당연히.
샤샤 싸 싸. 내놔 이 새끼야.
아, 밑에군요. 와, 바로 저기 열면은 큰일 날 뻔했네. 저 새끼가 저걸 열 거였잖아, 그러면은. 어?
아, 이번에는 또 모으기 쉽겠네요. 스노마스터 소프트 아이스크림 똥모양. 겁나 가자. 자, 볼링 저거 있어요. 볼링 핀 있으면, 아, 스트라이크! 지림샷. 자, 스트라이크 했다고 보너스를 주는데요. 지리저 파괴신 강림. 그렇습니다. 갑니다. 스트라이크! Good job. 상품 내놔라. 상품. 박 터진다. 그러지. <clears throat> 박 터졌어. 한 번 더 갑니다. 스트라이크! 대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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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헤. 박 터진다. 뭐요? 저 한 개밖에 안 줘? 갑니다. 아! 대헤 대헤. 아, 머리가 받쳐졌어. 하하, 머리가 받쳐버렸. 안녕 안녕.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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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다 깼네, 다 깼네. 이번 판 다 깼다, 다 깼다. 그죠잉? 이걸 먹고 내가 어디로 가는 거지? 쓸 데가 있나? 좋아요. 안 돼! 그럴 순 없지! 안 돼, 야! 안 돼! Good job, good job. 야! 안 맞을 거야. 아! <laughs> 길이 있는 줄 알았어. 다시 해야 되겠구만. 기다렸다가 가져야 됩니다. 여기도 아까 내가 죽었던 곳이죠? 자, 죽었던 곳입니다. 좋습니. 커터? 폭탄? 폭탄 먹자이! 뒤져, 뒤져, 뒤져.
야, 폭탄이나 먹어라! 아, 폭탄 먹어라! 폭탄이나 먹어라! 폭탄 존나 먹어!
잠깐만요.
폭탄이 먹어라! 폭탄 먹어라!
Yes! 다 모았네요 이번에도. 이제 보스만 깨면 됩니다 여러분들. 골게임 1! 2네요? 헷! 야, 벌써 스피어 60개나 모았어요? 겁나 많이 모았네. 그럼 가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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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핫. 어, 마이사다 랄레야 랄레 저저저 저저저 나방 팔랑팔랑. 야, 오라 오라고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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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쫙 간다!
존나 공중에서 존나 쳐맞아야 돼 이 새끼는.
뭐야, 팬티야?
철 팬티를 얻었땅.
일로와봐. 어, 윙 뭐야? 오! 첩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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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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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아. 야, 맞는 거 개불쌍해. 봐봐. <laughs> 맞는 거 개불쌍.